자, 오늘도 안용권 감독님 모셨습니다. 바로 시작해서 안용권 감독님께서 좋아하시던 역도화는 뭔가요?
역도화, 역도화는 그러니까 사실 요즘에 나온 제품들은 내가 못 신어봤어. 그러니까 아디다스 요새 밑, 밑바닥이 그러니까 크로스핏화랑 약간 섞인 듯한 느낌으로 나, 나오잖아 요새.
네.
그러니까 일단 몇 개를 지금 갖고 왔는데, 지금 흔히 신는 역도화가 요즘에 이런 거, 요거 아디다스 건데 요거랑 어, 나이키 요거를 좀 많이 신는 것 같더라고 선수들.
네.
음, 요거랑 어, 요거 요런 제품들, 그러니까 밑바닥이 어, 약간 고무랑 우레탄 뭐 이렇게 좀 섞인 건데, 나는 이 제품을 사실 내가 막 훈련 선수 막바지에는 신지를 않았었어.
노말레오 투. 네.
그러니까 일단 적응하는 것도 좀 필요할 거 그래가지고 신지를 않았었고, 내가 제일 좋아했던 역도화는 요거, 요, 요 제품. 이렇게 밑에가 여기가 지금 나무로 되어 있고 가죽이 덧대어 있는 건데, 난 이 제품을 제일 많이 신었었고. 그러니까 사, 그러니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마지막에 신었던 이유는 일단 내 발에 적응이 됐어.
아,
나 발에 적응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갑자기 좀 바꾸는 건 좀 그랬고, 음, 운동을 좀 더 했으면 바꿨을 수도 있지.
어,
운동을 좀 더 했으면 바꿨을 수도 있는데, 근데 일단은 되게 좀 나, 내가 느끼기에는 약간 이질감이 있었어. 그러니까 나무만 신다가, 나무로 된 굽을 신다가 플라스틱으로 신으니까 나한테는 아, 저게 괜찮나?
아,
버텨지나? 그리고 또 난 중량급이었으니까 버텨지나 좀 이런 느낌이 있었고, 근데 이 제품들은 이제 다 단종돼서 구하, 어, 구한다고 해도 음.
아. 이거는 지금 매물로 구하려면은 약 백만 원이에요.
아, 그래?
아이언 백구도 이러면.
아씨, 몇 개 좀 사놓을 걸 그랬네.
<laughs> 근데 형 그거 있던 거 다 나눠줬잖아.
<laughs> 근데 어, 내가 옛날에 신던 거는 다 뭐 친구들이나 운동을 하는 친구들한테 다 줘가지고 없는데, 아무튼 저 나는 이거를 되게 선호해.
그러니까 선호했던 그, 이, 그 힘쓰는 느낌이라든지 사람들이 궁금한 게.
그러니까 음, 이게 좀, 그러니까 바닥을 딛는 맛이 좀 달라.
아,
그러니까 나무랑 나무가 이렇게 딱 부딪혀서 나는 소리랑 나무랑 플라스틱이 이렇게 딱 발바닥을 딱 디뎠을 때 그 느낌이랑은 좀 차이가 좀 있어.
아, 아,
근데 요즘에 역도화들이 다 되게 잘 만들었어. 그래서 사실 뭘 신어도 요즘에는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어, 뒷굽에 쿠션이 생기냐 안 생기냐야. 그러니까 바닥은 무조건 딱딱해야 돼.
아,
어, 약간의 쿠션이라도 있으면 중심, 어, 중심 자체가 무너지거든.
접지력.
그러니까 우리가 중, 나 같은 경우에는 중량급이었고 체중이 많이 나가니까 그냥 운- 그냥 신발만 신어도 눌린단 말이야. 이 신발 자체가.
아, 그냥 체중만.
근데 거기에 무거운 거 뭐 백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를 드는데 거기에 체중이 더하면 여기가 미세하게라도 들어가게 되면 중심 자체가 막 무너지는 거니까.
아니, 형, 제가 여, 런닝머신 신고 운동하는 거 싫어하잖아요.
아, 아 그래 맞아. 아, 운동화 신고 하는 게 사실 그러니까 차라리 이렇게 컨버스 같은 거 발바닥이 아예 느껴지는 거, 깔창이 얇은 거는 그나마 괜찮지.
아,
근데 이제 맥스, 그러니까 뭐 쿠션이 들어가 있는 거, 스티로폼이나 요새 뭐 아디다스면은 부스터나 그리고 나이키 뭐 맥스, 그러니까 쿠션들이 있는 거는 사실 나는 그렇지 위험한 거야.
아, 아, 위험할 수도 있- 있겠네.
그거는 일단 앉아, 그러니까 cushioning이 두 번이야. 그거는 달리기 위한 거에 대해서 맞춰진 거기 때문에 발바닥이 편하게 만들어진 거란 말이야. 역도화는 고정이 돼야 돼. 발바닥이 눌리거나 하면은 중심 자체가 또 나는 똑바로 서 있지만 뒤꿈치 쿠션이 들어가면서 중심이 뒤로 갈 수 있다고. 이게 미묘한 거지만 역도화 할 때 중심이 뒤로 간다는 건 진짜 되게 큰 위험한 거거든.
아,
그러니까 역도화는 발바닥, 그러니까 굽이 딱딱하고 그리고 높이 차이가 미세하게 있을 거야. 발목이 뻣뻣하다 그러면 뒷굽이 좀 높은 걸 신으면은 좀 좋고, 발목이 유연하다 그러면 뒷굽이 뭐 좀 플랫해도 괜찮고, 음, 약간 높은 걸 신어도 상관없고, 그건 취향 차이야. 유연한 사람은.
그 형님이 신으시던 거는 그래도 높은 편은 아니잖아.
음. 나는 어, 좀 낮은 편이었지.
그 장미란 역도와 저것도 비슷한 굽이잖아요.
음. 그렇지. 이거, 아, 이것도 어, 이거 아 사실 굽이 이거 이 제품부터 내 기억으로는 나도 이것까지는 신어봤는데 내 발에는 어색해서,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이렇게 좁혀져 있잖아.
아,
각이 잡혀 있잖아. 이거 발 뭐라 그래야 돼? 아치 있는데 이 발바 <laughs> 이 발바닥 여기 아치 여기가 이게 지금 여기 잡혀 있잖아.
네.
난 이거 신었을 때 난 발이 어 볼이 넓은 편이라서 이거 신었을 때 되게 불편했어. 여기 발 위치가 아치와 여기가 맞지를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여기는 맞는데 여기가 되게 불편했던 거야. 그래서 난 이 제품을 못 신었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평평하지. 두 개를 한번 비교해볼까? 이렇게 놓으면 여기는 잡혀있고 여기는 평평하고, 응, 발 이건 신어봐야 알아 느낌을. 그래서 발이 이 신발 이런 제품들, 그러니까 아치가 잡혀있는 제품들과 잘 맞으면 오히려 좀 잘 괜찮을 수도 있어. 근데 기성품과 내 발이 맞지 않는다 라고 하면 이렇게 그냥 통으로 되어 있거나 아치가 이렇게 심하지 않은 걸 신는 게 괜찮을 거야. 음.
그래서 좀 낮은 거 선호하셨잖아요. 높은 거 말고.
<clears throat> 음. 그러니까 발목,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다 풀, 풀로 다 앉았을 때 발목의 각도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러니까 발목이 유연해서 잘 앉아진다 라고 하면 좀 낮은 거 신어도 되고.
그럼 장점이 뭐예요? 만약에 발목이 유연해서 어, 잘 앉아졌어요.
음.
그러면은 뭐 힘을 뭐 엉덩이 쪽으로 좀 더 뒤를 좀 더 잘 쓸 수 있다든지 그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높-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이게 좀 약간 헷갈리는 게 뭐냐면, 스쿼트, 그러니까 앉았다 일어나 지면 발력, 우리가 땅을 딛는 힘을 쓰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발목이 뻣뻣한 사람은 분명히 다 앉지를 못하니까 이렇게 뒤쪽으로 와 있을 거란 말이야. 발목이 뻣뻣하니까 뒤쪽에 와 있을 거라고. 발목이 안 접히니까 중심이 이렇게 뒤로 앉겠지. 그러니까 뒤꿈치가 높은 걸 신어야 발목이 이렇게 뒤꿈치가 이렇게 들리면서 중심 자체가 앞으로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뒤꿈을 높은 걸 신으라는 거고, 발목이 유연해서 잘 앉아지는 사람은 평평해도 어차피 발목이 잘 접히니까 중심이 맞게 떨어진다고. 그런 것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장단이 뭐냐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땅바닥을 전체, 그러니까 발바닥 전체에 고루 중심이 펼쳐져 있고, 힘을 실제로 쓸 때는 발등, 무릎 쪽에 더 힘이 많이 걸려 있어야 된다는 거야. 뭐 엉덩이 쪽을 써라 뭐 이런 얘기도 있긴 하지만 틀린 말은 아닌데, 실제로 우리가 큰 힘을 쓸 때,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 우리가 점프를 뛰어, 서전스 점프를 위로 팍 뛰는데 엉덩이로 뛰나? 뒷다리로 뛰는 거 아니잖아. 무릎 쪽에 있는 사두를 쓰잖아. 그리고 뒤꿈치로 점프 안 뛰지. 여기 뒤꿈치로 점프 안 뛰잖아. 발등을 눌러서 점프를 뛰지. 그렇잖아. 달리기 할 때도 마찬가지야. 뒤꿈치로 이렇게 안 뛰잖아. 발, 발등을 민단 말이야. 그런 것처럼 똑같아. 중심이 뒤쪽에 있으면은 물론 데드리프트까지는 괜찮을 수도 있어. 그렇지만 그 이상 위로 기구가 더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발등 쪽에, 무릎 쪽에 걸려, 힘이 걸려 있는 게 맞아. 근데 중요한 거는 무릎의 부상의 위험도 높아져.
어, 아, 앞쪽을 좀 쓰면은?
그렇지. 발, 아무래도 발목 각도도, 이 여기가 발목이면 발목 각도도 조금 더 눌러지게 될 거고, 무릎도, 무릎 각도도 좀 더 접혀지겠지. 그러니까 하중 부하가 이, 와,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지? 근데 이게 일어나면 여기 무릎 나오나?
네.
이렇게 다, 전체적으로 다 나와? 만약에 이렇게, 아, 이렇게 앉았다고 가정을 하면 중심이 뒤에 있으면 아무래도 하중이 이쪽보단 이쪽이 더 많이 걸리겠지? 그치?
네.
그러니까 이렇게 앉으면 무릎에 부하가 덜 가. 이쪽 뒤쪽 근육을 좀 쓰게 되니까. 물론 그렇다고 해서 힘이 안 가는 건 아니지만, 근데 이 중심, 우리가 점프를 위로 뛴다고 가정했을 때 중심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일어난다고 하면 힘이 아무래도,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앞쪽으로 이렇게 눌러 밀리면 안 되는 거야. 아래쪽으로 그냥 이렇게 앉아지는 건 괜찮은데 앉았을 때 이렇게 밀리는 거, 이렇게 롤링이라 그러지. 롤링하는 동작.
고정 동작이 뭐 스쿼트나 클린에서 위험한 동작이에요?
이동 다 포함이야. 앉는 동작에서는 일단 앉았는데 무릎이 밀려 들어가. 그러면 이거는 다 백 퍼센트 누적.
누적돼서 나중에 부상이 생길 수 있다는 말이에요.
음, 음. 지금 당장은 괜찮을지 몰라. 힘쓰기에는, 그러니까 내가 선수한테 얘기하는 그래. 앞쪽 근육을 써야 된다. 앞쪽에 힘을 써야 된다. 라고 얘기는 하는데, 그 대신 과해지면 무릎에 부상이 생길 수 있으니 관리도 같이 신경 쓰면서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거든. 그러니까 일반, 일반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릎 통증을 많이 느끼는 사람이 있을 거야, 분명히. 심지어 운동을 오래 한 사람들은 누구나. 무릎, 무릎 보호대를 이렇게 차고 하지. 그거는 좋은 거야, 오히려. 꼭 찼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일단 첫, 제일 안 좋은 거는 다 앉았을 때 무릎이 앞으로 밀려나가는 동작이 되면 이거 가동 범위를 초과해서 쓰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계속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겠지. 그럼 안쪽부터 차근차근 한 가닥 한 가닥씩 끊어지기 시작하는 거야.
그럼 앞쪽을 쓰되 너무 밀리지 않는 선에서 이게 그거를 찾아야 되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팍! 팍 앉으면 안 돼.
아,
쭉 앉았다가 내가 힘이 다 먹은 것 같으면 일어나면 돼. 선, 역도 선수들 막 퉁, 퉁 튕기듯이 하체 지잖아.
네.
절대 따라하지면 안 돼.
아, 일반, 일반 분들.
음. 따라 하더라도 그 퉁퉁 튕겨서 앉는다는 게 그냥 우리가 그냥 보기에는 그냥 오 그냥 저렇게 이렇게 탄력 있게 그냥 지는구나 이렇게 보일 수는 있어. 그렇지만 내 몸통이 짜져 있는 그 느낌에 맞춰서 앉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무턱대고 그냥 어 선수들이 저렇게 하니까 저렇게 해도 되나 보다 라고 생각하면 안 돼. 그 전제 조건들이 되게 많아. 몸통이 허벅지 사이에 배가 들어가면서 내가 관절들이 내 배가 허벅지 사이로 잘 접혀 들어가면서 가동 범위를 충분히 다 쓰고 일어나느냐와 그냥 이렇게 하느냐와는 다른 거야.
아, 천지 차이.
그래서 자꾸 내가 숙련된 자세로 운동을 하라 그러는 거야.
반복 훈련 말씀하시는 거.
음. 슬로우로 보는 거랑 그냥 눈으로 보는 거랑은 완전 다른 거야.
일반 분들은 그거를 구분을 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그냥 어, 탄력 있게 진행해.
그렇지.
저게 신장 반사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지. 그럴 수도 있어. 그렇지만 실제로는 조건이 엄청 많이 있는 거야. 그 그냥 그냥 앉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실제로는 그 그냥 앉는 것처럼 보이기까지 엄청 운동이 훈련이 잘 돼 있다는 뜻이겠지.
굉장히 또 뭐 적응도 했고 뭐 훈련도 그렇고 자세도 그렇고 그런 차이.
그럼. 음.
그래서 그러면은 역도화는 앞쪽을 좀 더 쓸 수 있게끔 본인이
그렇지. 어. 앉았을 때 이렇게 뒤로 앉는다. 그럼 무조건 뒤꿈치를 높이는 게 좋아.
아,
근데 또 너무 높아지면 무릎이 밀리니까 그, 그 적절한 높이를 찾아야 돼.
이 느낌을 저 같은 경우도 뭐, 뭐 특히 역도 선수들도 그렇지만 역도화를 계속 막 바꿔보잖아.
음.
느낌 찾으려고, 그죠?
그렇지. 그, 그 차이가 사실 뒷굽에 있어. 내가, 어, 먼저 번에도 얘기했을 때 그랬잖아. 나는 앉지도 못했다고. 발목이 뻣뻣해서. 하다 보니까 앉아졌다 그랬잖아. 그때는 나도 역도를 처음 신었을 때도 못 앉았어. 그래서 여기다가 뒤꿈치에다가 요, 요거, 이 가죽 덧댄 거 하나만큼 더 높여서 뒤꿈치를.
일반 역도화에 더 높여서 하셨던 거네.
그렇지. 여기다 깔창 같은 걸 대, 거, 그렇지. 깔창을 하나 더 까는 것도 나쁘진 않아. 근데 그거는 좀 불안하니 바닥에다 그냥 하나 더 떼는 거지.
그거 어디서 해줘요?
구두방 같은 데서 해줘.
아, 해줘요?
응. 그러니까 구두 밑창 같은 걸 하나 더 대는 거야.
그러면은 역도화 사고 이거 뭐 이 처리를 못 하시는 분들 있어요.
응.
못 신어서 그런 분들은 구두방에서 덧대갖고 높여서 하는.
그렇지. 덧대서 신어보면 괜찮은 거야.
아,
응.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로는 발이 편하냐. 내가 신었을 때 발이 편하냐고. 두 번째로는 앉아, 그러니까 이 신발을 신고 앉았을 때 잘 앉아지느냐.
음,
앉았을 때 이렇게 뒤로 안 밀리고 뭐 무릎이 더 앞으로 안 나가고. 대부분 보통은 신어도 발목이 뻣뻣하신 분들은 뒤로 앉을 거야. 엉덩이 이렇게 쑥 이렇게 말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잘 앉아지느냐, 이렇게 말리지 않고. 그런 기준으로 맞추면 돼.
잘 앉아지느냐, 편하냐, 그리고 또 내가 힘을 좀 잘, 잘 받냐, 쓰느냐 이런 느낌.
음. 근데 보통 대부분 뒷굽을 올리면 힘쓰기가 좀 편해.
네.
왜? 앞쪽을 쓰니까.
아,
어. 중심이 뒤, 뒤에, 뒷굽이 낮아서 중심이 뒤에 있으면은 뒤쪽을 쓰게 되니까 여기를 느끼기가 힘든 거야.
아,
오히려 뒤꿈치가, 뒷굽이 이렇게 좀 올라가면 힘쓰는 방향 자체, 중심, 전체적인 중심이 앞으로 좀 나오니까 앞쪽에 걸린 힘을 무릎이나 발목 같은 곳을 쓰기가 더 편하지.
네. 어, 그건 새로운 거네요. 그러면 이건 일반 분들은 그냥 신어보는 수밖에 없네요. 일단은 본인이 저는 기, 기, 기본적으로 추천드리는 게 어, 뻣뻣, 많이 뻣뻣하신 분들은 약간 높은 걸 그냥 볼 수 없으니까 내가 그러니까 높은 거 추, 추천드리고 어, 괜찮으면은 그냥 나머지는 솔직히 뭐 다 괜찮잖아요.
그렇지. 음. 다 비슷해. 근데 요즘 나이키가 대부분, 나이키나 아디다스 지금 나오는 역도 제품들이 뒷굽이 조금 더 높아. 옛날 거보다는.
네.
나무로 된, 내가 아까 설명한 그 나무로 된 제품들보다는 뒤꿈치가 조금 더 높아. 그러니까 일단은 그냥 신어도 무난하지. 잘 만든 거야, 되게. 누구나 보편적으로 신을 수 있게. 근데 기존에 낮게 신었던 사람들이 신었을 때는 되게 어색하지.
음,
그러니까 그냥 쉽게 생각하면 돼. 만약에 내 역도화를 하나 샀어. 이게 디자인이 너무 이뻐. 난 이거 무조건 신어야겠어. 그러면 신었는데 뒷굽이 낮은 것 같아. 중심이 잘 안 앉아져. 그럼 밑에다 하나 깔면 되는 거야.
아, 팔고 딱 다시 아, 바꿀 수도 있고.
어. 음. 뭐 팔면은 좀 되팔렘 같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냥 이 신발이 너무 좋으면은 뒷굽을 좀 높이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아, 저 스트랩 있잖아요, 가운데.
굳이 처분하려고 하지 말고. 음.
그거는 중요시했어요. 나는, 저는 그거를, 네네.
요거 요거 찍찍이?
저는, 저는 그걸 굉장히 중요시하거든요.
음. 나는 <laughs> 어, 나는, 그러니까 나는 발등이 되게 높았어.
근데 형은 그렇게 막 안 쓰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발볼이 넓고 발등이 되게 높았거든.
네.
그래서 신발, 역도화를 신으면 이게 잘 안 주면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야. 보기 안 좋잖아.
아,
그러니까 난 잘라버리고 신었거든.
아, 아, 끝만 잘랐구나.
신발끈만 잘 매도 괜찮아. 음.
역도가 그렇게 허술하게 만들어지는 제품들이 아닙니다. 어, 진짜 튼튼한 신발이야. 작정하고 신으면은 한 오 년, 십 년은 신을 거. 잘 신으면, 관리 잘 되면.
일반 것도 십 년도 그냥 저도 지금 뭐 하나
그럼. 음. 우리는 힘을 쓰니까, 이 힘을 이렇게 쓰니까 땅바닥을 강하게 누르니까 여기가 떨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뒤꿈 여기가. 그래서 이제 버리는 경우는 있는데, 어,
그래서 선수들은 몇 년 정도 신는 거예요?
어, 보통 그래도 진짜 예민한 사람 아니면 한 이 년은 신을 거야. 음, 보통 이 년 정도?
그래서 뭐 하나 정도는 투자할 만 하잖아요. 제가 저도 한 어차피 뭐 십 년 신을 거니까 그냥 하나.
음, 역도 하나 있으니까 스쿼트를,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운동 헬스장을 가는데, 피트니스나 뭐 헬스장 가는데 데드리프트와 스쿼트를 한다. 역도화는 무조건 있는 게 좋아. 음. 힘쓰기도 편하고 실제로 신어야 부상의 위험도 떨어지고.
아.
<clears throat>